뭐야 이거 이렇게 반짝반짝거려!
에헤이, 들켰구만! 내게 바로 무지개 빌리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이것이 바로 무지개 빌리야.
가가백이 나가!
백현!
아름다워!
자, 오늘은 바로 돌아온 금손!
땅타!
바로 들어가도록 하지.
오케이.
요즘에 괴담 알지? 괴담.
그래, 그거 완전 무섭더라.
그래, 로블록스에서 이 캐릭터가 엄청나게 유행하고 있어. 바로
빌리!
그렇다, 빌리다. 나는 핏빛으로 물든 빨간색 빌리를 그려야겠다.
뭐 빨간색깔 빌리?
그래.
오빠, 빌리 어떻게 그리는지 몰라가지고 나한테 막, 아.
어? 저리 가!
<laughs> 오빠 왜 그래? 아, 진짜 여기 선 넘어오지 마.
이거는 되게 간단하게 생겼거든요, 빌리는.
응. 어, 맞아. 간단하게 나는 그래서 레인보우 빌리로 할 거야.
어. 오, 레인보우 빌리?
대박이지? 조금 걸릴 수도 있어.
조금 걸리면 안 돼요. 어?
뭐야, 그런 게 어딨어.
안 돼.
빨주노 초. 초. 얘가 약간 어깨가 직각 어깨네.
좋았어. 어. 나도 그러면은 새로운 빌리를 한번 해봐야겠다.
오빠, 내 빌린 돈 언제 갚을 거야?
아.
뭐야, 이거 이렇게 반짝반짝거려!
에헤이, 들켰구만! 내게 바로 무지개 빌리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이것이 바로 무지개 빌리야!
아니야, 아니야. 할 때까지 내가 진 게 아니야. 내 거 보지 마라.
네가 내 거 먼저 뭐 봤잖아!
<laughs> 하도 옆에서 반짝반짝거려가지고 눈이 간 거야.
아, 저 아름이 컨닝했어.
진짜 어이없네. 아, 나 벌써 다 그렸다, 오빠.
나도 벌써 다 그랬어.
어, 진짜?
어. 짠짜자잔!
와, 뭐야, 오빠!
완전 그 짱이지?
아, 뭐야, 눈이 왜 이렇게 작아? 방울만 해.
빠빠빠빠빠빠빠빠. 너 뭐야 이거?
이거 빌리잖아. 이게 바로 레인보우 빌리야. 이게 무슨 레인보우 빌리야.
무슨 레인보우 빌리야?
이거 캡처하면 딱 한 색깔밖에 안 보이잖아.
뭔 캡처를 왜? 이거 영상인데. 어? 이거 뭐야 이거 막 그냥 페인트통에다 그 다 흠뻑 빠져가지고 키도 작네.
캡처할 수도 있지.
어? 빌리는 키가 엄청나게 커야 돼. 이 정도 돼야 된다고.
무슨 소리야. 누구 마음대로 이만큼 커야 돼.
아 진짜
내 거는 귀여운 빌리야.
이래서는 안 됩니다. 이래서는 안 돼요.
자, 아름이 1번, 오빠 2번.
에? 어. 좋아. 반짝반짝 네온 빌리 한번 우리 비엔나들 알려주세요. 에. 자, 두 번째 거 어디서 할래?
자, 따라와.
어.
오빠는 안 되겠어.
와.
지하로 따라와.
오케이, 알겠어.
지하에서 내가 코를 아주 납작하게 뭉개트려 주겠어.
어. 오, 그렇다고? 오케이, 좋았어. 해보자고.
잘 따라오고 있지?
잘 따라오고 있어.
자, 두 번째는 먹을까?
뭐?
응?
네가 정해야지.
<laughs> 두 번째는 뉴비다!
아, 뉴비! 뉴비 하면 또 내가 또 기똥차게 그리지.
로블록스 하면 뉴비.
그래.
뉴비 하면 로블록스.
그래, 내가 그려줄게. 뉴비는 진짜 이게 약간 조금 순수하게 생겨야 되는 거 알지?
아, 그래?
처음 한 사람이잖아.
뉴비 괴담 몰라?
계단?
괴담.
계단이 뭔데?
뉴비가 사실 노란색이 아니었어.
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노란색이야.
밤에 오줌 싸가지고 노란색이 됐다는 소문이 있어.
근데 몸통 왜 파란색인데? 말 못하죠? 방금 지어낸 거라도 말 못하죠?
<laughs> 아니야, 이거 엄청 유명한 건데 뭔 소리야.
자, 내가 뉴비 하나 내가 또 기똥차게 그린다고요.
나는 이거 디테일 있게 이거 뉴비 옷에 뭐 그려져 있는 거 알아?
뭐가 그려져 있어요?
그려져 있어. 오빠는 그 디테일을 모르지.
또 이상한 거 또 하려고 한다. 또 이상한.
자, 아름이 디테일 가겠습니다. 이렇게. 뉴비 가슴팍에는 이 무늬가 있어야 돼.
그거는 체형마다 다른 거예요.
아니야, 오빠가 뭘 알아.
이거 로블록스 이거 뭐 얼마 못 해본 티내네 이거.
뭐 얼마 못 해봤다니. 내가 거의 3년을 했어.
에이 진짜.
진짜 어이없네. 내가 봤을 때 뉴비는 조금 사악해.
뭐가 사악해. 뉴비 엄청나게 착한데.
뉴비가 착하다고?
그래.
아니야, 내 뉴비는 착하지 않아. 여기다가 이제 뉴비는 맨날 뭘 밟고 있어. 오빠 내 말 듣고 있어?
안 들어. 지금 내가 이거 그리기도 힘든데 그거.
자, 아름이 5초 뒤에 다 그립니다.
저 다 그렸습니다.
벌써?
에이.
자, 5, 4, 3, 2, 1, 땡! 아, 뭐야 이게? 뉴비 몸에 뭐야 이거 젖꼭지?
야, 젖꼭지만 보지 말고 이거 몸을 봐. 근육질 뉴비야, 근육질 뉴비.
이게 무슨 근육질이야 이거. 막 표정 아 이러고 있는 거잖아.
아, 무슨 소리야 이거. 종아리 그거야, 허벅지.
무슨 이게 허벅지야. 그리고 팔에도 젖꼭지 있네 이거.
야, 젖꼭지라니! 이거 다 근육이라니까.
이거 눈도 젖꼭지네 이거.
이거 니꺼 보자. 뭐야 이거.
자, 내 거 봐.
사람을 죽였네 이거 뉴비가.
그래, 이 밑에 깔려있는 이 사람은 아주 나쁜 사람이야. 이거는 없애버려야 돼.
이거 약간 좀 나 닮았는데 이거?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오빠라니.
뭐 이거 얼굴도 이거 진짜 이거 바보같이 생겨가지고.
바보라니. 그리고 이거 뉴비 여기 몸통에는 이게 로블록스 표시가 있어요. 오빠 몰랐지?
이게 로블록스 표시야 이게?
이거는 로블록스는 그 사각형 있잖아, 그거야.
만들려면 제대로 만들던가 이건 아니야.
뭔 소리야? 뭐가 하냐? 오빠가 더 하냐? 이 찌찌괴물 이거 뭐야?
아, 아름이 1번, 아름 백현 2번, 이거 백현 2번 솔직히 이거 근육폼 본 사람은 이거밖에 할 수가 없어 이거 진짜.
아, 진짜 킹받네.
넌 안 돼 이거.
뭐, 나 안 된다고?
그래.
그 다음 대결해 그럼.
좋았어. 그럼 3단계. 요즘 이 보라색 괴물이 엄청나게 핫하거든.
보라 색깔 괴물?
보라 색깔 맥도날드 괴물. 오케이?
아, 그 쉐이크.
이번 3단계는 작은, 왜 여기로 올라가?
아, 오빠 저희가 먼저 올라온 사람이 잼잼잼. <laughs>
이번엔 저기다가 하는 거야. 저 흰 색깔 저 보드에다가.
아, 흰 색깔 보드? 아, 오케이, 알겠어.
그거 알지? 막 작은 거 그릴 때도 잘 그려야 진짜 그거야.
아, 당연하지.
진짜 고수야.
작게 그릴 수 있어야지 그림을 잘 그리는 거야.
그래.
오빠, 그 보면서 그리게? 나는 안 보고 써도 그릴 수 있어.
저러는 거야.
<laughs> 진짜 킹받네, 저거. 저기요, 옆에 조용히 좀 해주세요. 그림도 못 그리면서.
아, 원래 좀 그래. 제대로 그리려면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뭘 제대로 그려. 맨날 잘 못 그리면서. 와, 나 이제 작은 곳에서도 잘 그려. 얘가 은근 롱다리네, 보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오, 오케이, 좋아서. 그 다음에 입꼬리가 아주 예뻐. 거의 뭐 강아지야.
로블록스에서 요즘 이거 때문에 잠 못 이루는 우리 비엔나들이 많아.
헐, 왜?
무서우니까.
얘가 무섭다고?
그래.
얘 맛있는 거잖아.
뭘 맛있어. 눈 달리고 입 달리고 다 했는데.
얘 쉐이크잖아.
아, 저 쉐이크 괴물이야.
아, 그래?
쉐이크를 마시면 얘가 차단해서 죽인다고. 그래.
내가 그린 애는 되게 귀여운데 뭐지?
네가 잘못 그려서 그래.
오빠 나한테 시비 걸지 마.
그림 실력이 없는구나 너는.
아, 진짜 킹받네.
자, 이렇게.
이렇게 입술을 이렇게 칠해줍니다. 그 다음에 흰 색깔을 칠해줍니다. 이 흰자가 있네. 흰자가 있어. 이런 디테일. 흰자가 은근 커요. 약간 얘가 졸린 눈이네.
이거 옆에서 이거 진짜 시끄럽네 이거. 아, 저기요.
어?
혼자 그리시라고요 혼자.
저 혼자 그리고 있어요.
아이고 씨.
아, 아유, 저거 망했네, 망했어. 저 소리만 들어도 망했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흰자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흰자가 은근 커요. 와, 나 이번에 진짜 대박. 이거 완전 대상감임. 나 완전 목 꺾어가면서 그리고 있어, 오빠.
나도 마찬가지야.
자, 그 다음에 몸통을 칠해줍니다. 이 몸통이 조금 삐져나가도 상관이 없어요.
자, 3초 주겠습니다.
아, 무슨 3초야. 자기 다 그렸다고 3초 주는 것 봐. 오빠, 진짜.
이렇게 하고. 어우, 입이 되게 무섭네 이 친구.
그래. 입이 이렇게 생겼어. 자, 2초 뒤에 끝납니다. 3, 2, 1, 땡!
자, 모입시다.
오케이. 모여 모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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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이거는 약간 진짜 맥도날드에서 내 그림 사가야 돼.
자, 좋았어. 가본다. 너 진짜 잘못할게 해봐.
아, 나 완전 잘 그렸다니까, 오빠.
에, 진짜 아름이가 내가 봐줬는데 안 되겠어.
아, 이거 뭐야? 무슨 진짜 괴물로 그려놨어. 뭐야, 이거?
야, 얘 괴물이야!
아, 근데 이거 너무 괴물 같잖아. 뭐야? 이거 두께씨야, 두께씨. 아니, 이거 무슨 귀뚜라미처럼 만들어놨네, 팔을?
뭐 귀뚜라미?
어!
약간 닮았을 수도 있지.
뭘 닮았어, 안 닮았어?
얘는 뭐야 이거? 눈빛 뭐야 이거?
원래 눈빛이 그렇게 생겼어. 그리고 얘 뭐야, 안경 쓰고 있어?
그리고 이거 진짜 대충 그렸네. 이거 뭐 색깔이 다 삐져나왔네.
아니, 그거 일부러 내 아트야, 아트. 얘가 폭실폭실해서 생겼으니까 그렇게 그린 거야.
뭔 아트야? 이거 무슨 이거 버섯같이 생겨가지고.
아유, 진짜 그림에 그자도 모르는 게 진짜.
아, 이거는 안 돼. 이거는 이거 지워야 돼.
아, 뭘 지워!
이거는. <laughs> 이거는 아니, 점수 매길 필요가 없어요.
안 돼, 지우지 마.
아, 아름이 2번 누가 더 잘 그렸는지 해주세요.
오빠 1번. 아, 진짜.
참고로 제 거 아직도 여기서 빛나고 있습니다. 이거 빌리 이거.
<laughs> 오빠, 그렇게 하지 마. 저기 눈이 있다.
에, 뭐야 이거 빌리 누가 이렇게 장난쳐놨어 여기다가.
저 눈 왜 저러는데?
너지 이거.
무슨 소리야.
자, 마지막 또 뭐 그릴 게 있나?
아, 당연히 있지, 오빠.
뭐?
레인보우 프렌즈의 새로운 괴물 시안!
오, 좋았어. 시안을 그리자 이거지.
시안 어디다 그릴까, 오빠?
좋아.
저기 터널로 와.
오케이. 너가 그거 잘 할 것 같아? 너 걔한테 도망도 못 치잖아?
무슨 소리야, 나 걔한테 도망 잘 쳐. 걔 귀엽게 생겼잖아.
그래.
아름이 닮았다.
자, 해보자고.
응.
이런 거 내가 엄청나게 기똥차게 그리지. 에휴, 생긴 것도 모르는 게 이게.
오빠 생긴 거 알아?
당연하지.
생긴 거 아는데 왜 그렇게 그려?
아직 안 그렸는데?
아니, 안 그렸어?
이제 그리기 시작했는데?
얘는 약간 얼굴형이 U자네. 약간 누구한테 팍 이렇게 맞았어.
아, 시끄러워요. 넌
오빠도 얼굴형 이렇게 되고 싶어?
뭐? 말이 심하네 이거?
오빠도 조심해. 나중에 오빠 얼굴형도 이렇게 만들어버려야지.
뭐?
와, 얘는 근데 지금 보니까 다리가 두 개밖에 없어.
그래. 두 개인데도 엄청나게 빠르게 달려가지고 다 잡는다고.
그리고 꼬리가 엄청 기네.
그래.
얘 발가락 몇 개게?
발가락? 내가 걔 발가락까지 세고 있어야 돼?
아니, 오빠 그림에 제일 중요한 건 관찰이야, 오빠.
관찰이라고? 난 상상력이 풍부해서 괜찮아.
어. 무슨 오빠가 지금 이게 상상력 그 문제야, 그게?
이게 시비 걸러 왔네 이거? <laughs> 시비 걸러 왔어요 아름이!
<laughs>
빨리 끌어내주세요.
뭔 소리야? 아름이 시안이는 엄청 귀여워.
내 시안이도 엄청나게 귀여워.
눈이 초롱초롱하지.
자,
그리고 우리 시안이는 밥을 먹고 있어. 시안이는 토끼를 좋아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와, 완전 민트다. 이거 완전 민트네. 이거 딱 먹으면 민트 초코 맛 날 것 같아.
아유, 다 잡아먹네, 이거. 다 잡아먹어.
내가 뭐 언제 잡아먹었어.
다 잡아먹어. 아름이한테 이거 가면은 다 잡아먹어.
원래 골고루 먹어야 돼. 자, 오빠 다 그렸어?
아니,
아, 이렇게 느려가지고서야.
너 색칠까지 다 했어?
당연하지. 나 지금 아트 뭐 새로운 거 그리고 있어.
새로운 거 그릴 시간에 본 그거나 잘 그려.
본 거 완전 잘 그렸지. 본 것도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것도 그리는 거야.
자, 5초, 4초.
5초. 3, 2, 1, 땡! 자, 봅니다. 아, 뭐야, 무슨 고양이를 그려놨어.
아, 뭐야 이거?
그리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손잡이야 뭐야 이거?
손잡이라니! 무슨 소리야. 완전.
이거 백현 물어서 이거 백현 똥 흘렀네.
<laughs> 그래, 똥이랑 오줌 무서워가지고 똥이랑 오줌 지리는 거야.
아, 진짜 이거 뭐 고정을 좀 잘했어야지.
고증이랑 완전 완벽하잖아.
야, 이거 뭐 이거 백현이가 이렇게 때렸어 이렇게? 머리가 그냥 휘어졌네.
원래 시안 이렇게 생겨서. 오빠는 뭐야, 무슨 시안 색깔이 뭐 이래. 뭐 한번 씹었다가 뱉었네 이거.
원래 이 시야는 이런 색이야.
무슨 이런 색이야. 지금 무슨 미세먼지 낀 것 같아.
이게 바로 민트색이야, 민트색.
이게 민트색이라고?
너는 그냥 이거는 파란색이야, 파란색.
이게 민트색이지. 진짜 어이없네.
아, 진짜 어이없네. 이거 솔직히 이거 백현 줘야 돼 이거 비엔나들.
아, 아름이 줘야 돼, 아름이.
자, 우리 비엔나들 오늘 이렇게 금손 똥손을 해보았습니다. 댓글로 누가 이겼는지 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